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formakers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테스터기를 사용해서, 여기 지금 테스터기가 몇 개 있는데, 테스터기를 사용하는 건데, 이게 제가 오늘 이런 아두이노 이런 걸 공부하다 보면 이렇게 어떤 핀하고, 예를 들어서 아이고, 이렇게 핀이 예를 들면 얘가 지금 LCD예요. LCD. 얘는 아두이노인데 보면은 뭐 RS가 디지털 8번 핀에 연결되어 있다고 하는데, 이렇게 어떤 정보로서, 근데 이렇게 꼽아가지고 잠시만요. 이렇게 딱 꼽은 다음에 정말 얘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나? LCD RS가 여기 LCD RS가 있는데 이게 RS잖아요. RS 뒤쪽을 보면 이 RS가, 여기 RS가 뭐 어느 이 근처는 알겠죠. RS가 아두이노 8번 핀에 연결이 되었다는데, 아두이노 8번 핀은 우리가 알고 있듯이 여기에요. 여기 대충 알고는 있어요. 8번 핀에 연결되었다는데, 이 뒤쪽을 라인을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제가 이렇게 지금 표시해 놨는데, 아까 표시해 놨는데, RS가 여기 8번, 여기 지금 이 8번이거든요. 이게 8번 아두이노 이렇게 꼽았을 때 8번하고 연결되는데, 이것을 이 밑에 이렇게 라인을 보면은 대충은 알 수는 있지만은 그래도 한번 더 체크를 해보기 위해서는 이런 테스터기를 사용합니다. 테스터기. 이건 뭐냐면 서로 선이 전기가 통하는지 안 통하는지 그냥 단순히 전기가 통하는지 안 통하는지를 테스트하는 이런 테스터기. 붙었을 때 소리가 나는. 예. 보세요. 이렇게 전선이 끊어졌거나 할 때도 이런 테스터기를 이용해서 연결하면은 이게 선이 연결이 되었구나 알 수 있죠. 만약에 이게 끊어지면은 소리가 안 나겠죠. 중간 어디선가에. 이런 것처럼 이걸로 가지고 테스트를 해보면 돼요. 얘가 지금 RS인데, 얘가 디지털 8번인데, 8번 핀 8번인데 얘가 어느 게 RS지? 체크를 해보는 거죠. 소리가 나잖아요. 소리가 여기 RS인 거예요. 이게. 네. 단순히 이제 예를 들면 이걸 들고 들면 이게 디지털 이 지금 8번이라고 하는데 이 아두이노 8번과 RS 요게 RS라는 거죠. 이게 RS. RS를 자세히 보면 여기 얘도 RS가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조금 이제 좀 난이도 있게 공부를 해가다 보면 이 선이 어디에 연결되어 있는지 보면은 이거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표시가 이게 뒤에 보면 이렇게 라인이 표시되어 있는데 라인이 표시된 것끼리 연결해 보면 붙어 있어요. 이렇게 얘하고 얘하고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하게. 아, 이게 어느 쪽으로 연결되어 있구나. 이게 어느 쪽으로 연결되어 있구나 라는 것들. 이런 테스트기 그냥 이렇게 눈으로 봐서 이게, 아, 이게 연결이 이렇게 이쪽으로 연결이 되었나? 이게 어느 쪽으로 가는 거지? 이제 조금씩 이제 공부를 하다 보면 이제 욕심이 생기게 되는 거죠. 아, 이 회로도 한번 볼까? 이게 어디로 연결되었지? 이런 것들. 이런 테스트기, 이런 비싼 테스터기도 있고, 또 이런 테스트 똑같은. 이거 테스터기는 뭐 굳이 비쌀 필요가 있나? 선만 테스트만 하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보면 대부분의 테스터기는 이렇게 스피커, 와이파이 이런 표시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뚝뚝뚝 요런 데다가 놓고 테스트하면 돼요. 뭐 단순히 소리가 나는 거, 소리가 붙었을 땐 소리가 나는 거, 이런 것도 있네. 얘는 뭐 기능은 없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뭐 볼트 전압하고 뭐 전류를 측정할 수 있는 거고, 이거는 그냥 단순히 말 그대로 이거는 소리만 나는 거죠. 붙였을 때 소리 나는 거, 붙으면 소리 나고, 붙으면 소리 나고, 얘는 불빛도 있네요. 불빛 붙였을 때 불빛 나는 거. 이거는 더 아주 저렴한, 이거는 그냥 말 그대로 그냥 붙었을 때 소리만 나는 거, 단순히 이런 것들 테스트 해보면 되죠. 얘가 또 오지 뭐. 근데 이런 집게는 좀 하기는 좀 불편하겠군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테스트하는 용도로. 아무튼 특별한 건 아니지만은 아무튼 이런 뭐 좀 이런 거 공부할 때 이런 테스트기 잘 이용해서 그냥 눈으로 보는 것보다 테스터기를 딱딱 찍어가면서 아, 이게 몇 번 핀하고 연결되었구나, 이런 거 공부할 때는 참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의 주제는 테스터기를 이용해서 선이 끊어졌는지 안 끊어졌는지 확인하는 거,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